7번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어요. 중심 한번 표시해 볼게요. O라고. 반원 위의 점 C에 대해서 호 AC의 길이가 2파이라고 했습니다. 여기 길이가 지금 2파이고요. 그 다음에 BC의 길이가 4파이라고 했어요. 그럼 총 6파이의 호를 가진 지금 반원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뭘 할 수 있냐면 지금 반원의 호의 길이가 6파이기 때문에 얘는 2파이 r 곱하기 2분의 1일 거잖아요. 따라서 반지름이 6입니다. 그러니까 요 길이가 6이고 전체 길이는 12가 되는 그렇게 생긴 반원이겠죠. 그 다음에 호 BC의 길이가 4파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보조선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 호의 길이는 R세타이기 때문에 6 곱하기 세타가 4파이입니다. 그래서 여기 세타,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세타는 3분의 2파이가 됩니다. 3분의 2파이. 그 다음에 C에서 A, B에 수선의 발을 내린 게 H잖아요. 그럼 요각의 크기는 3분의 파이죠. 그런데 얘 뭐예요? 특수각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6분의 파이가 될 것이고 따라서 이 길이가 6이라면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는 3루트 3입니다. 자, 따라서 CH의 제곱은 3루트 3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27이 정답이 됩니다.